이 테이크어웨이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은 어, 가장 먼저 많은 분들께서 아마 이 페이스 모양, 헤드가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체크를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정말 중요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부분이요. 어, 이 손 위치 그리고 몸과의 간격입니다. 지금 제가 어드레스를 했을 때의 손의 위치와 그리고 몸의 간격이 보이실 거예요. 그렇다면 이 테이크어웨이 구간은 사실 좀 짧은 구, 부분인데, 짧은 구간인데 이렇게 손이 좀 오른발 앞쪽에 양손이 좀 위치, 위치에 있을 때 이제 테이크어웨이를 체크를 해보시면 좋은데요.
음.
좋은 테이크어웨이라고 하면 지금 제가 보여드린 어드레스에서의 손 위치와 몸의 간격이 그대로 이렇게 유지가 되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측면에서 보시면 확실히 보이실 텐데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빠지는 테이크어웨이가 좋은 테이크어웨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자, 이렇게 페이스 모양을 보게 되면 보통 이렇게 일자, 특히 샤프트와 또 일자의 모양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이렇게요. 그러면 지금 제가 다시 보여드리면 손이 이렇게 몸과 좀 멀어지면서 테이크어웨이가 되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백스윙 top에서 우리가 또 무언가 보상 동작이라는 걸 하게 되고 백스윙 top의 동작도 굉장히 좀 낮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다운스윙도 또 어떠한 또 보상 동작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일단 테이크어웨이에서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게 손 위치 그리고 몸의 간격이에요.
어.
네, 제가 한번 샷을 하면서 보여드릴 텐데 테이크어웨이 시작을 한번 자세히 봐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샷.
Good shot.
자.
네. 자, 선수들의 이 스윙을 보면 뭐 이시우 프로도 선수들 이 코칭 많이 하고 계시지만 선수들이 꼭 지켜지는 그런 동작들이 있어요. 특히 테이크어웨이에서 보면 어, 지금 제가 좀 좋지 않은 동작에 대해 설명드렸을 때 손과 몸 간격이 이렇게 멀어지는 분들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선수들 중에 이렇게 되는 선수는 아마 없을 거예요.
네.
음.
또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좀 급하게 테이크어웨이를 하다 보니까 또는 너무 낮고 길게 테이크어웨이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손을 누르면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될 경우에도 보통 손이 이렇게 좀 몸과 멀어지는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아, 너무 이 헤드 페이스 모양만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자, 손의 위치 그리고 몸의 간격을 최대한 자, 유지를 하면서 테이크어웨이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제 좋은 테이크어웨이인지 체크를 또 셀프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네.
정말 간단하게 체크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손위치와 몸 간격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지금 제 양손이 오른발 앞쪽에 왔을 때 제가 몸을 이 방향으로 틀어볼게요.
아.
어.
자, 이렇게 했을 때 저는 지금 어드레스 모양과 거의, 어, 동일하게 나오거든요.
네.
물론 이제 테이크어웨이를 했기 때문에 채가 땅에 닿아 있진 않지만 거의 어드레스 각도 그대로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좋은 테이크어웨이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제가 손과 몸 간격이 이렇게 멀어지면서 헤드 모양을 보면 아, 잘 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다시 제가 몸을 돌려볼게요.
음. 아, 열려있네요.
자, 그러면 네, 지금 측면에서 보이시죠? 진달래 아나운서.
네.
네, 확실하게 지금 어드레스 모양과는 정말 다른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 간단하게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해보시면, 자, 양손이 돌아가거나 또는 너무 이렇게 눌리지 않고 최대한 몸과의 간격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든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한 번 더 이렇게 돌아봤을 때 그대로 어드레스 모양이 나온다면 아, 좋은 테이크어웨이, 백스윙의 시작을 잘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샷 한번 해볼게요.
Good shot.
와, good shot.
야.
테이크어웨이 간격이 유지되니까 방향성이 너무 좋은데요?
네, 정말, 어, 많은 분들이 이 방향성을 잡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계실 텐데 사실 이 테이크어웨이 구간은 정말 공에서 뭐 한 오십 센티미터 뭐 또 안 되는 그런 짧은 구간이기 때문에 사실 좀 체크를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네.
지금처럼 백스윙의 시작에서 자, 손, 손의 위치 그리고 몸 간격만 조금 유지를 하면서 해보신다면 확실하게 방향성 잡으실 수 있으니까요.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